안녕하세요. 내 입술 따뜻한 립쇼는 내딸입니다. 오늘의 NFT airdrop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NFT airdrop 이벤트는요, 쿠나 일러스트 작가와 동네 친구들 프로젝트가 같이 콜라보로 한 NFT 작품이고요. 이 화면에 보이시는 이 NFT 작품을 지금 제가 하는 대로 따라오시면은 airdrop 받으실 수 있는 응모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구독자분들 아직 NFT가 없으신 분들도 계시고 이미 뭐 구매해 보시고 오픈시나 뭐 이런 여러 플랫폼을 이용하셔서 뭐 거래를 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도 제대로 된 NFT가 없고 좀 그래도 많이 핫하고 좀 뜨고 있는 섹터가 바로 NFT잖아요. 그래서 한 번쯤은 우리도 NFT 작품을 <laughs> 가져보고 좀 이렇게 활용해 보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저희가 뭐 돈이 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클릭 한 번, 클릭 몇 번에 airdrop을 받을 수 있다면 그것도 굉장히 좀 좋은 airdrop이 아닐까 해서 영상을 만드니까 잘 따라오셔서 신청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우선 제가 이 페이지를 더보기란에 올려놓을게요. 그래서 그 페이지 누르시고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뜰 거예요. 그래서 이 화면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청 방법은 정말 정말 간단한데, 우선은 저는 이제 추천사항, recommended 이 사항까지 다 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추천사항들을 하면은 당첨 확률이 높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추천사항들도 제가 다 하나씩 짚어드리면서 할 거니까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은 이 추천사항까지 하셔서 좀 당첨률을 높여서 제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이 airdrop을 꼭 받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우선 리트윗은 여기 밑에 보이시는 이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눌러주신 다음에 리트윗 눌러주시면은 리트윗이 자동으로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초록색으로 화면이 바뀌고요. 그리고 이거 하트 모양 눌러주시면 빨갛게 되죠. 이렇게 되면은 추천사항 완료가 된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 보이시는 두 번째 이 URL로 넘어가시면은 그 다음에 이벤트 참여가 이어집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마 이런 식으로 모바일 페이지가 나올 거예요. 근데 여기서 트위터 앱 켜기 켜주시면은 조금 더 활용하기 편하니까 앱 켜기 눌러서 트위터로 다시 이동해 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트위터 어플에서 이 해당 트윗이 나오고요. 우선은 이게 진짜 그 이벤트 신청하는 페이지거든요. 아까 그거는 이제 추천사항, 그래서 당첨률을 좀 높일 수 있는 추천사항이니까 그거 했다고 신청 완료 이렇게 끝내지 마시고 지금부터 이것도 다 이제 수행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3명의 트위터를 팔로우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첫 번째 눌러주시고, 이거는 이제 동네 친구들 예, 프로젝트 아티스트예요. 그래서 여기 팔로우 눌러주시고요. 팔로우 누르면 팔로잉 이렇게 변경이 될 거예요. 이 변경된 상태에서 여기 보이시는 화면, 이 화살표 이거 눌러주시면은 다시 이 아까 이벤트 트윗으로 이동이 되고요. 아이고, 저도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게 메가 에볼루션 아까 처음에 제가 보여드렸던 페이지인데 여기 들어가셔서 팔로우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 팔로잉 변경된 거 확인하신 다음에 이거 화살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이거는 이제 쿠나 디자인 트윗인데 쿠나 일러스트 분 트위터까지 여기 팔로우 눌러주시고 뒤로 가기 해주셔서 팔로우 3개를 다 수행을 한 거고요. 그리고 리트윗과 태그 이렇게가 돼 있어요. 그래서 밑으로 내리시면은 이렇게 트윗, 리트윗 이거 모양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아까랑 다른 게 아까는 그냥 리트윗 하면은 이게 바로 그냥 트윗이 바로 내 그 트윗으로 이동이 되는데 트윗 인용하기를 하셔야지 여기 보시면 태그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트윗 인용하기 하셔서 친구들 3명 정도 태그 해주시면 되고요. 이 태그 숫자는 뭐 정해져 있는 건 아니라고 해요. 그래도 뭐 많이 하면 할수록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해당 뭐 친구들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팔로워들 이렇게 골뱅이 해가지고 하나씩 입력해 보시고요. 그리고 저는 혹시 몰라서 이 동네 친구들 쿠나 뭐 메가 에볼루션 이렇게 해시태그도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조금 더 눈에 띄지 않을까 해서 했고, 여러분들도 뭐 코멘트 달라는 말은 없었는데 저는 그냥 코멘트 달았거든요. 그냥 화이팅 했는데 여러분들 아직 NFT가 없으신 분들은 첫 NFT를 혹시 이걸로 받는다면 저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꼭 갖고 싶다 아니면은 내가 받아야 되는 이유 뭐 이런 것도 그냥 적어 보시면은 뭐 그래도 혹시라도 당첨률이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이거는 뭐 선택사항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시고 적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태그 하시고 뭐 코멘트 달아주신 다음에 여기 있는 트윗 눌러주시면 트윗이 됩니다. 대신 이제 리트윗 했을 때는 이 화살표가 초록색으로 바뀌는데 트윗 인용하기 하시면은 이게 화살표로 바뀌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크게 상관은 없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잘 됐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하트를 꼭 해야 된다라는 말은 없지만 그래도 뭐 좋아요 저는 눌렀습니다. 혹시라도 당첨률이 올라갈지도 모르니까 좋아요 눌렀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픈 카카오 채팅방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 주셔야 돼요. 여기도 recommend, 이건 뭐 추천 사항인데 그래도 저는 당첨률을 높이기 위해서 높아질 거라 생각이 들어서 해당 링크 눌러주시면 이렇게 카카오톡에서 이 페이지를 열겠습니까? 라고 메시지가 나오고요. 열기 눌러주시면은 여기 그룹 채팅 참여하기 눌러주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들어가 주시면은 이렇게 메시지가 뜨고 입장이 완료가 됩니다. 입장이 완료돼서 뭐 저는 환영 인사를 받았어요. 환영 인사를 받았는데 여러분들이 들어가셨을 때는 환영 인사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해서 해당 링크랑 뭐 이런 minting 일정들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들어가 보셔서 정보들 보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카카오 채팅방까지 들어가면은 이제 끝이에요. 끝이고 뭐 좀 궁금하실 수도 있는 사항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알아봤는데 여기 한정판 콜라보 NFT X 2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한정판 콜라보 NFT 작품을 2개 airdrop 해준다는 내용이고요. 지금 제가 18일자로 한 뭐 리트윗을 하고 뭐 좋아요 눌렀는데 한 700건 정도가 이미 많은 분들이 airdrop을 신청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한 700분의 2니까 한 350대 1, 그리고 이게 해당 기간이 종료될 때까지 더 많은 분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고 신청하시면 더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하겠죠. 그러면은 경쟁률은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뭐 500대 1, 뭐 진짜 많게는 1000대 1까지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혹시 이 문구가 무슨 문구인지 궁금해 하실까봐 제가 좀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이 3D 추첨 airdrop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저는 이게 이 작품이 3D로 만들어지나 이렇게 뭐 이런 생각들을 했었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1월 16일에 트윗이 올라왔잖아요. 근데 이게 16일 올라온 후 3일 후에 추첨을 해서 airdrop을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18일에 올리니까 19일까지 뭐 이틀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렵지 않은 이벤트 참여니까 다 신청하시고 airdrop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airdrop을 받게 되면은 이게 카이카스 월렛으로 아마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airdrop 받으실 때 연락을 따로 DM을 통해서 준다고 하니까 그 DM을 받으시면은 그 가이드에 따라서 또 잘 하셔서 airdrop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airdrop 신청하는 방법 말씀드린 영상이고, 그리고 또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쿠나 일러스트 작가님의 홈페이지와 동네 친구들 프로젝트를 소개하는 블로그 주소, 그리고 오픈시에서 동네 친구들 프로젝트가 올리는 상품들을 볼 수 있는 페이지를 공유해 드릴게요. 그래서 airdrop 신청 완료하시고 페이지 한 번씩 꼭 방문해 보셔서 어떤 프로젝트가 있는지, 또 어떤 작품들이 있는지, 어떤 작가가 만든 airdrop 작품인지 확인해 보신 다음에 airdrop 신청하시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조금 이런 airdrop 정보들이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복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길 빌겠고요. 이상 내 입술 따뜻한 리플처럼 내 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